보내었더라.
예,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요, 이제 어제와 연결해서 볼 때, 어, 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어, 가나안으로 올라가다가 어, 기근이라는 문제를 만나고 다시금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엄청난 일들을 겪게 되고 결국에는 어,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심을 경험하면서 다시 믿음의 길로 걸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어, 이 삼 절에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예, 그래서 다시금 믿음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죠. 다시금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믿음의 여정을 떠나갑니다. 그런데 아무리 믿음의 길을 걸어갈지라도 또다시 문제와 갈등이 생깁니다. 그게 이제 보시면은 오 절에 나오죠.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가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자, 여러분, 결국에 이 아브라함과 또 조카 롯 사이의 갈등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 여기에 두 가지 좀 이유들이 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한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명하는 곳으로 가라 라고 했는데 거의 다 순종했는데 친척 중에서 떠나지 못하고 데려간 사람이 예, 바로 롯이죠. 어, 결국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거기에 순종하지 못하는 한 부분이 결국에는 나와 어, 갈등이 벌어지게 되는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롯의 입장에서 볼 때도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갔어요. 근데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간 겁니다. 결국 그것이 나중에 문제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 아브라함과 롯, 즉 믿음의 사람들끼리도 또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분명히 갈등이 생깁니다. 그런 갈등이 생겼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는가? 그것이 팔 절과 구 절에 나오고 있죠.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믿음의 사람들은 이 갈등이 생겼을 때 그 갈등을 외면하지 않는다. 특별히 아브라함이 롯에게 가서 먼저 문제 해결을 시도하죠. 아브라함이 적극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확실한 사람이 믿음이 적은 사람을 찾아가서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시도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큰 믿음은 자존심을 작게 만듭니다.
이 큰 믿음은 나 자신보다 하나님이 커지게 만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결국에 이 아브라함이 어, 롯에게 가서 이 문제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시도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대로 결국 모든 일들이 진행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뜻대로 끌어가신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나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갈 뿐이죠. 자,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이 먼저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어, 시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보시면은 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우선 팔 절에서 우리는 한 친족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싸울 사이가 아니지 않냐. 우리가 친족, 즉 친척과 혈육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 뭐 남편과 아내라던가 친족이라던가, 자, 그렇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적이 아니라 어, 디딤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어가시는 어, 하나의 방편인 것이죠. 그래서 친족인데 서로 다투지 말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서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삶에 있어서 크게 두 번의 시험을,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 굉장히 강력했던 중간고사가 뭐냐 하면은 이 물질과 사람, 이 두 가지의 관계 중에서 무엇을 택하냐 하는 그런 시험이에요. 여러분, 이 물질과 관계 중에서, 즉 물질과 사람 중에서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히 여기니까 이런 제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네가 원하는 거를 택해라. 어, 그리고 이후의 기말고사가 무엇입니까? 이제는 관계에 있어서 사람이냐 하나님이냐 이 선택이죠. 그래서 백살에 얻은 아들 이삭과 하나님과의 관계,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기느냐. 결국 그 두 가지 시험에서 통과하고 아브라함에게 주님께서는 넘치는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허락하시게 되잖아요. 자, 그 첫 번째 시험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정말 이 물질보다 이 사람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이 구절에 제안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롯은요, 어, 점점 아브라함의 재산과 자신의 재산을 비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만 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이런 제안을 하면서 결국 이 문제의 해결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이 본문 기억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어, 물질을 중요하게 여기시느냐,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시느냐, 어, 이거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 정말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어, 그런 하루가 되기를, 그리고 어, 가까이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들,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음을 기억하면서 어, 그런 갈등들이 있을 때 정말 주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어, 해결하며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 다시금 애굽에서 나와서 어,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만 또 믿음의 사람들끼리도 갈등이 생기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들 잘 기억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브라함이 정말로 적극적으로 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윗사람이지만 또 나이가 많지만 더 적극적으로 나섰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확실하고 큰 사람이 또 믿음이 적은 사람을 찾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원리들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큰 믿음이 우리의 자존심을 작게 하고 나보다 하나님이 커지게 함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되어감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믿음으로 많은 갈등들 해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재산과 사람과의 관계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가, 아버지 이것을 주님께서 바라보시는데 아버지 날마다 믿음의 선택을 하며 믿음으로 갈등을 또 늘 승리하고 이겨내며 걸어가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붙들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